이번에는 과자 이름 맞추기입니다. 자, 바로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아, 병원.
네.
어, 아, 세강.
짱구?
네, 세강?
못 말리는 신짱?
정답입니다. <laughs> 네, 못 말리는 신짱 만화 주인공 이름이라서 저렇게 땄다고 합니다.
아, <laughs> 아이고.
자, 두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병원 쿠쿠다스.
어, <laughs> 정답입니다.
와. <laughs> 어, 맞추신 거 아니에요?
네.
아, 저
이번 라운드는 소리를 듣고 맞히는 게임입니다.
세강.
세강?
아, 이게 전화 소리 나는 거 아는데.
오, 사, 삼, 이, 아, 네.
갤럭시 전화 소리?
아, 병원.
<laughs> 네, 병원?
카카오 보이스톡 소리.
와,
정답입니다. 이번 라운드는 노래 전주 듣고 맞히기 게임인데요. 전주가 짧게 재생되면 가장 먼저 구호를 외치고 노래 제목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노래 제목이랑 가수 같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추억의 명곡부터 요즘 감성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바로 첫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
모르, 모르겠어, 모르겠어.
이걸 맞춰야 돼. 이걸 맞춰야 돼요.
구십 년대 감성의 대표곡입니다. 조금만 더 들려드릴까요?
예.
네. <laughs>
응? 어, 병원.
네, 병원?
강수지 보라빛 향기?
오, 정답입니다. <laughs> 네, 다음 음악 들려주세요.
저 제목이랑 노래 자체도 처음 들어봐요.
<laughs>
농구공을 튀기는 소리와 함께 떠오르는 노래라고 합니다.
아, 아, 이 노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 아.
음.
그 만화는 아는데. 빠바밤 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가수를 모르겠어요.
네.
가수를 모르겠어.
아, 아, 슬램덩크.
아니, 드라마.
어, 드라마예요.
아, 드레, 슬램덩크 아니에요?
드라마, 드라마.
네, 드라마입니다.
이 가수 누군지 몰라요. 그래서 맞출 수가 없어.
초성 혹시 힌트 되나요?
초성 알려드릴까요?
감이 안 잡혀가지고.
초성은 미음, 지읒, 미음, 시옷, 비읍. 가수 초성도 알려드릴게요. 기역, 미음, 기역.
시읒 이음이죠? 미음, 지읒, 미음, 시옷, 비읍이요?
시읒, 비읍.
마, 마지막?
어?
뭔가 아닐까요?
아, 근데 가수가 기읍, 미음.
농구공과 튀기는 소리. 미음, 기역.
김민규?
아, 병원.
네, 병원?
마지막 승부.
네.
김민교?
어, 정답입니다.
와,
<laughs>
아, 아,
네, 다음 노래 바로 들려드릴게요.
아,
아! 세강!
어, 네, 세강?
어,
거북이!
네, 거북이?
어,
비행기!
어, 정답입니다.
아,
<laughs>
와, 다행이다.
와. <laughs> 아, 아.
네, 빙고랑 비행기랑 좀 헷갈렸어요. 이 두 개도 유명한 거라 가지고.
네, 다음 문제 바로 드릴게요. 잔잔한데 강렬한 발라드 감성이에요.
잠깐만요.
조금 더 들려드릴게요.
아, 이 노래 알거든요.
응.
진짜 발라드 많이 듣는데. 세강!
네, 세강?
나얼!
네, 나얼?
바람기억?
오, 정답입니다.
아, 아이고.
<laughs> 다음 노래 들려주세요.
아이고.
<laughs> 요즘 노래를 많이 듣기 때문에.
아우.
네, 다음 노래 들려주세요. 구십 년대에 약간 한 잔이 생각나는 노래라고 합니다.
세상엔
네, 병원?
병원, 그 지오디.
지오디? 오, 사, 삼, 이.
죄송해요. 제목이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이거 그 노래 너보다 좋은 건 이 세상에 없는 그 노래 아닌가? 아, 아닌가?
남들보다 가지지 못한 어려운 친구들이 많습니다.
세강한테 기회가 있습니다.
세강!
네, 세강?
지오디 거짓말?
틀렸습니다.
아,
어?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아, 왜 들어봤지? 그 노래 같는데.
들어봤는데 제목을 모르겠어.
네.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 생일 케이크에 뭘 불죠?
세강!
네, 세강?
촛불하나. 와, 지오디.
정답입니다. 아, 네, 지오디 촛불하나
네.
어,
정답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
아, 아,
제목,
모두가 아는 노래죠?
아, 진짜 모를 수가 없는데, 이거를.
제목.
세강병원. 아, 세강.
아, <laughs> 네, 세강. 네, 세강.
세강.
세강병원.
<laughs> 세강.
세강?
주얼리.
아니,
아,
아, 땡입니다.
제목이 몇 글자인가요?
제목은 세 글자입니다.
제목이 나나나 아닐까요? 아닌가?
어, 제목을 모르겠어. 제목 초성 알려줄 수 없나요?
가수가 가수 네, 가수는 알 것 같은데 제목이 나나나밖에 <laughs> 생각이 안 나는데.
어, 가수, 지금 가수는 두 글자인데, 제목을 모르겠어.
초성을 알려드릴게요.
어.
디귿, 이응, 시옷.
아, 병원, 세안 둘이서?
네, 병원? 정답입니다.
아, 아, 체험까지 기억이 났는데 제목이 기억이 안 났어요.
어, 채영은 알겠는데,
나나나 듣는 순간 아무 <laughs> 생각이 안 나가지고.
<laughs> 그쵸?
나도 제목이 나나난 줄 알았어.
네.
<laughs> 그, 아,
김광석. 와, 이거 못, 못 맞추면 진짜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 지금.
제목을 모르겠어.
방금 살짝 제목 나왔었어요.
세강.
네, 세강?
김광석 거리에?
아, 틀렸습니다. <laughs> 조금 아쉬워요.
병원, 김광석 거리에서.
네, 병원?
아,
정답입니다.
아, 저희 어머니가 김광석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네, 맞지. 자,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
이거 요즘 노래인데. 목소리가 요즘 노래였거든요.
네, 이천 년대 감성 폭발 노래예요.
이천 년대?
조금 더 들려드릴게요.
아,
이거 모를 수가 없죠?
모를 수가 없는데.
너의 손길을 느껴 오늘도.
와, 되게 바보 같을 것 같아요.
어,
진짜 너무 유명한 노래인데.
병원, 내일, 기억을걷는시간?
네, 병원? <clears throat> 정답입니다.
어, 어,
와, 진짜 아는 노래거든요. 진짜 앞에 이- 딱 있으니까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그냥.
어. 엄청 많이 들어서.
네, 아쉽군요. 네, 다음 노래 <laughs> 들려드릴게요.
잠깐.
와,
조금 더 들려드릴게요.
음,
아, 진짜 무조건 아는데.
<laughs>
진짜로.
자, 이 노래를 부르면 오,
맨날 술이야. 그냥, 아, 아. 세강, 바이브 술이야.
네, 세강? 정답입니다.
아,
어.
와, 이게 진짜, 이게 예능에서 못 맞추는 게 진짜 거짓말이 아니구나. 저 진짜 왜 이렇게 못 맞추지 생각했는데, 진짜 못 맞추네요, 이게.
그러니까 너무 답답한데, 지금.
네.
<laughs> 자, 이제 마지막 문제요.
어. 아,
<laughs> 자, 요즘 감성이랑 추억 둘 다 잡은 명곡.
음.
아,
내가 너였다면 참 행복할 텐데
우, 좋다. <laughs> 그죠?
<laughs> 즐기지 마시고 제목 맞춰주세요.
우,
아, 노래 너무 좋다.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너만 왜 모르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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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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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성.
기억이 안 나요.
후후.
가수 초성은 영어와 한글이 섞여 있습니다.
아, 그 가수, 가수, 가수.
와, 진짜. 진짜 노래 타전 불러, 불러, 부를 수도 있거든요. 제가 이 노래 진짜.
두 팀이 같이 하는 건가요? 두 사람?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요. 그러니까 그 한 사람과 이 아저씨, 근육질 아저씨잖아요.
와, 이거 많이 불렀는데, 제가 진짜 노래방에서.
아, 나 제목 이제 알 것 같은데. 가수 초성 알려주면 안 돼요?
가수 초성은 영어, 아, 영어가 있어서 <laughs> 영어 빼고 뒤에 한글을 알려드릴게요.
어, 어.
이응, 니은, 비읍. <laughs> 즐기지 마시고 정답 맞춰주세요, 여러분. 자, 저희가 뭔가 맛이 없거나 이럴 때 뭔가를 뿌리, 뿌리는
미원?
솔트?
<laughs> 영어로 <laughs> 조금 더.
슈가?
향신료? 아, 아닌데.
솔, 솔트, 슈가, MSG워너비? 아, 병원!
네, 병원?
바라만본다, MSG워너비?
정답입니다.
와,
아, 맞다.
명곡들이 쏟아진 전주 퀴즈를 모두 마치셨습니다. 자, <laughs>
미원. <laughs> 미원.
두 분 다 굉장히 재밌게 해주셨는데요. 자, 아쉽지만 오늘은 모든 퀴즈가, 모든 퀴즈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요.
<laughs> 지금까지 와글와글 세강오락실이었습니다.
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와.
와.
와, 근데 진짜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진짜 이, 이거 딱 이 렌즈를 딱 보는 순간 내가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
그냥.